파리의 아침입니다. 어, 날씨가 갑자기 온도가 내려가고 있어요. 오늘은 한국 가기 전에 모노프릭스에서 쿠키를 좀 사가려고 해요. 프랑스에서 파는 그 쿠키가 맛있어서 네, 모노프릭스에 지금 가고 있습니다. 네, 모노프릭스에 오면은 이거 사야 된다고 했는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무슨 맛을 먹을까? 그건 투 플러스 원이잖아. 이거 사볼까? 네, 아침 먹고 모노프릭스 가서 쇼핑하고 왔습니다. 어, 어제 이 과자를 먹었는데 너무 맛있어서 한국 돌아가면 생각날 것 같아서 몇 개 사왔어요. 이만큼 샀습니다. 총 삼십이 점 육 유로 들었고 하나로 따지면은 오만 사천 원 정도 되겠습니다. 루루 과자가 이 나라에서 유명한 거래요. 쿠키가 부드럽고 잼도 맛있고 맛있습니다. Bonjour! 빠세주는 bonjour네. 여러분 좋은 하루 되세요. 오늘은 호텔 체크아웃을 하고 영국으로 넘어가는 날입니다. 지금 막 체크아웃을 하고 나, 나왔는데요. 어, 파리 북역으로 가서 유로스타를 타고 영국으로 넘어갈 건데 영국에 가기 전에 마지막으로 갤러리 라파예트 오스만에 가서 쇼핑을 하고 가려고 합니다. 네, 호텔에도 짐을 맡길 수 있는 서비스가 있는데 이것 또한 유료입니다. 그래서 차라리 파리 북역으로 가서 파리 북역에다가 짐을 맡기고 그리고 나서 다시 라파예트로 와서 쇼핑을 하는 게 더 거리가 가깝다고 판단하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게 나을지, 아니면 그냥 짐을 가지고 라파예트로 가서 파리 북역으로 가는 게 나을지, 쇼핑을 하고 파리 북역으로 가는 게 나을지 어, 선택을 해야 되는데요. 저희는 일단 가는 길입니다. 라파예트를 거쳐서 파리 북역으로 갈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짐을 가지고 어, 여기서 삼십 번 버스를 타고 아리아, 개선문에서 아리아를 타고 라파예트로 가서 쇼핑을 하고 파리 북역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십 번 버스가 왔습니다. 이 버스를 타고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삼십 번 버스를 탔는데 작전을 변경하기로 했습니다. 에펠탑 근처에서 너무 막혀서 어, 이게 마침 비라케임역까지 오게 되네요. 그래서 비라케임에서 지하철로 갈아타고 아리아를 타고 라파예트로 건너가도록 하겠습니다. 저쪽에서 버스를 타면 호텔 방향으로 가는 거고, 호텔에서 타고 오면 바로 이 상점 앞에서 버스가 내리게 됩니다.
캐리어 짐을 끌고 이동을 하고 있는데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저는 재밌습니다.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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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어우야. 우버역이 어느 쪽에 있는지 길을 모를 때는 이렇게 갈림길에서 조금만, 어, 그쵸? 조금만 더 이동하면은 방향이 써 있습니다. 이제 지하철 아리아를 갈아탔습니다. 어, 한 정거장만 가면 우버역인데 우버역에 어, 프랭땅 백화점과 라파에트 갤러리가 있습니다. 숙소에서도 지하철 라인 식스를 타고 개선문에 와서 알이알 에이를 타니까 금방 갑니다. 어, 시간은 대략 삼십 분 채 안 걸리는 것 같습니다. 아, 여러분, 어, 지하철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올라오는데 제 짐이 어디였어? 짐이 너무 무거워서 지하철이 멈춰, 에스컬레이터가 멈췄습니다. 아, 그래서 사람들이 지금 다 저희들 때문에 걸어 올라오고 있어요. 아, 너무 미안한 거 있죠. 하나가 타자마자 고장나서 바로 옆에 칸으로, 바로 옆에 칸을 갈아탔는데 그 옆에 칸마저도 멈춘 거 있죠. 아마 제가 타마, 타자마자 멈춘 거 보니까 제 무게가 상, 초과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아, 이거 조심해야겠네요. 라파에트 백화점에서 캐리어 끌고 쇼핑하면 어때? 할 수 있는 거잖아? 오 유로 아끼는 게 낫지.
이거 왜?
이렇게 같이 내려가면서 찍으니까. 아까 올라갈 때 이 지하철이 멈춰가지고 무게를 분산시키기 위해 이렇게 따로따로 내려왔습니다. 이 캐리어는 먼저 내려오고 이 캐리어가 이제 내려왔습니다. <laughs> 갑시다. 네, 이곳에서 내리면은 파리 북역으로 갈 수 있습니다. 마젠타역, GareduNord. 이 노선은 어, 되게 깔끔하네요. 이 층으로도 있고 이렇게 일 층으로도 있고.
생긴 지 얼마 안 됐다.
아, 이 노선이?
몰라, 나 그냥 얘도 생긴.
아, 이 노선이 신설인가? 어, 되게 깔끔하고 좋습니다. 저희는 우버역에서 탔고요. 한정거장입니다. 파리 북역까지. 파리 지하철 안녕.
안녕.
이곳은 파리 북역에 도착했습니다. 마젠타라는 역이고요. 이쪽 출구가 어, 파리 북역과 연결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라파이트 백화점에서 이 노선을 타고 오면 돼요.
여기는 지하철 탈 때 여기 이거 저 초록색 버튼을 눌러줘야 문이 열립니다. 버튼을 누르지 않으면 문이 안 열려요. 사람이 수동으로 누르고 타고 합니다. 바이바이. 자, 우리는 솔티에를 찾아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Go. 네, 아리아를 타고 드디어 파리 북역에 도착을 하였습니다. 투 이번 홀에 자, 영국 국기 보이시죠? 자, 이제 영국으로 넘어가려고 하는데 오, 여기 이렇게 가드들도 있고요. 파리 밖의 풍경은 이와 같이 북적대고 있습니다. 파리도 사람 사는 데입니다. 각자의 삶의 길을 열심히 살아가는 사람들이 모여있고 어, 이 여기 오기까지 텐션 좋은 우리 청년들도 만났습니다. 심지어 저에게 어, 선물도 주려고 했고요. 또 아까 지하철이 아니 에스컬레이터가 고장났을 때는 와, 짐을 들어주려고 했던 소녀 두 명도 있었습니다. 그들의 호의 너무 감사했고 파리 사람들 정말 친절합니다. 물론 제 짐을 도와주고 있는 그 와중에도 저는 아, 이 사람도 혹시 소매치기 아니야? 그런 생각했었는데 제 생각이 어리석었습니다. 어, 파리 사람들 정말 친절해서 다시 파리에 놀러 오고 싶습니다. 이제 어, 홀 투 여기 있네요. 이쪽으로 한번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로 올라가자. 음, 여기 빵집도 있네.
위에는 뭐 사 먹을
네, 일단 우리가 올라가서 짐을 붙여야 되니까.
안 붙이고 들고 타지 않아요?
아니, 티켓팅을 하고 안으로 들어가야 tax refund도 받고 하지. 아, 여기는 유로스타 타는데 영, 홀 투.
시간 제한으로.
어, 세 시 구 분 차네요. 오늘은 사람이 별로 없네요. 저번에 왔을 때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 일 층까지, 일 층까지 줄이, 줄을 서다 못해 지하로 내려가라고 하더라고요. 지하에서부터 올라오라고. 근데 오늘은 바로 지금 세 시 구 분 차들 탑승할 수 있도록 들어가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유로스타를 타고 영국으로 go go! 파리 북역에 일찍 도착했더니 시간이 오픈이 안 됐어요. 지난번에 왔을 때는 줄이 엄청 길어서 아, 이번에는 두세 시간 전에 일찍 와야겠다고 해서 어, 지금 시간 두 시 조금 안 됐습니다. 그랬더니 네 시 구 분 이 차가 오픈이 안 됐어요. 곧 오픈이라고 써 있으니까 오픈되면 그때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파리 북역을 좀 즐기고 감상하고 있어야죠. 핫초코라도 하나 마실까? 내가 가서 핫초코 사올게.
Can I get two piece, two pieces macaron?
Oui,
The pink one?
Raspberry?
Ah, yeah.
How many you do need in total? How many macarons do you need? How many pieces?
Just one and one.
One, one? Okay, one pistachio and one raspberry.
아, yes. 피스타치오랑 예, 저거를 예, that's all. 자, 이제 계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Eleven thirty.
Sorry, yeah.
Right now?
아, 아, no, no, cash, by cash.
Eleven thirty.
아, eleven thirty. 오케이. 네, 와이프가 핫초코를 사오라고 해서 핫초코를 사왔습니다. 마카롱까지 사왔는데요. 그녀의 반응은 어떨까요? 기다리셨습니까?
네.
주문하신 핫초코랑 주문하지 않은 마카롱 두 개 나왔습니다.
와, 너무 좋아요. 여기 서비스가 장난 아니네요. 이거 들고 타도 되나?
수수료는 저에게 주시면 됩니다.
수수료는
이십 유로예요, 다 합해서.
뽀뽀?
어? 됐고요. <laughs> 이십 유로 주세요.
오빠 돈은 오빠가 있잖아.
맛있게 먹어.
음. 오빠 이거 들고 타도 돼?
응. 지난번에 보니까 사람 타던데?
어.
어, 체크인을, 어, 네 시 구 분 거 떴다. 네 시 구 분 거 떴어. 어, 네 시 구 분 거 떠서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픈을 해서 이제 유로스타를 타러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곳에서 immigration 심사를 하고 가면 되고요. 음료를 가지고 들어온 사람들 못 탄다고 하니까 여기서 급하게 마시고 있네요. 이곳에서 여권과 표를 검사하고 넘어가면 됩니다. 이것만 통과하면 바로 tax refund 받는 곳이 있습니다. 그리고 유로스타를 타면 됩니다. 시간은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아요. 유로스타를 타기 위해 이곳 면세 구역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면세 구역 앞에 어, tax refund을 받는 곳이 있는데요. 저곳에서 tax refund을 신청을 하고 유로스타를 타러 이 방향으로 내려가면 되겠습니다. 지금부터 유로스타로 넘어가기 전에 tax refund 하는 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무인 기계인데 카드로 할 때 좋고요. 현금으로 받을 때는 바로 옆에 있는 저 현금 저, 저쪽에서 계산을 하면 됩니다. 하지만 저는 카드이기 때문에 이곳에서 한번 해볼게요. 자, 한국어를 클릭하시고 읽어보시면은 네, 법적 의무 드렸습니다. 뜯지 말고 바로 출국을 하라고 합니다. 다음. 자, 이, 이제 소지한 양식을 하나씩 스캔해 주세요. tax refund 받을 이 종이 받아온 것들의 바코드를 이곳에 띡 찍어주면 되고, 저는 두 개의 tax refund을 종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양식이 확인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있으면 그대로 여기에 또 찍어주면 됩니다. 아주 간단하죠? 네, 세관 창구에 이 양식을 제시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미 신고가 됐대요. 뭔가 잘못된 것 같죠? <laughs> 면세 서류 스캔이 끝나셨으면 여기를 누르세요. 확인된 양식, 원하는 세금 환급 방식, 어, 현금도 여기서 할 수 있네. 저는 카드기 때문에 기타를 누르겠고요. 양식을 챙겨서 이제 떠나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카드는 어디서 refund를 받을 수 있냐? Refund를 받을 수 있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그 사이트로 가서 신청을 하면 됩니다. 신청하는 방법은 추후 다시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go! 파리 북역의 면세점입니다. 록시땅이 보이네요. 이렇게 음료를 살 수 있는 곳도 있고요. 어, 저희는 네 시 구 분 기차인데 아직 탑승 전이어서 이곳 안에 들어와서 한 두 시간 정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유로스타 boarding open between twenty and thirty minutes before departure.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전에 열린다고 하네요. 아, 자리에서 일어났는데 다시 돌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탈 지하철은, 아, 유로스타는 여기 와 있고요. 자리에 앉아서 조금 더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곳 안에도 이렇게 제과점 같은 데가 있습니다. 뭘 사 먹을 수 있어요. 어, 유로스타 타는 구역 안에는 이렇게 빵과 마카롱 파는 데도 있고, 네, 콜라도 팔고, 이 층에서는 네, 쉴 수 있는 데도 있습니다. 와우, 한국에서는 볼 수 없는 특이한 빵들이 있죠. 샐러드도 판매하니까 간단하게 여기서 저녁을 먹어도 뭐 식사를 때워도 될 것 같습니다. 어, 이런 것들이 판매하네요. 음, 어, 맥주도 판매하네요. 가격은 삼 점 구오 유로, 사 유로. 맥주가 오 유로 좀 안 되네. 어, 이곳으로 이제 곧 입장을 할 거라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탑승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네, 와이프.
맥주도 파네?
진짜?
어, 사 점 구 유로.
맛있겠다. 우리 여기서 하나 꺼내 먹으면 되잖아.
하이네켄. 하이네켄. 그지? 우리는 맥주가 많지 지금. <laughs> 맥주 여기는 하이네, 어, 블랑이랑 호가든이 싸서 네, 잔뜩 샀는데 돌아다니고 너무 피곤해서 먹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지금 저희들 캐리어에 엄청난 맥주가 들어있습니다. 영국 가서 다 소비하고 넘어가야 캐리어가 좀 가벼워질 것 같습니다.
영국 맥주 살 수 있어.
네, 드디어 문이 오픈이 돼서 이제 들어갑니다. 차를 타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Um, inside uh, Eurostar, can we drink a bottle of beer? Bottle.
Okay, beer?
Yes.
I think so. You can ask my coworkers downstairs. Yeah, because I don't work in the train, so I'm not sure.
아, 아, 오케이.
<laughs> I don't want to say something wrong, <laughs> but I think it's alright.
아, 오케이, 오케이. Yeah, thank you. 네, 유로스타 안에서 맥주로 된, 아, 병으로 된 맥주를, 에스컬레이터. 어. 병으로 된 맥주를 먹을 수 있는지 물어봤더니, 어, 뭐, 아마도 괜찮다고 하는 것 같은데, 어, 자기는 그 승무원이 아니기 때문에 정확한 규정을 몰라서 한번 다시 한번 체크를 하고, 그리고 마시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얘기를 해주네요. 자, 유로스타를 타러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 네, 유로스타에 올라탔는데요. 유로스타는 이렇게 먼저 <laughs> 올라타야 짐을 놓을 수가 있습니다. 짐 놓을 수 있는 공간에 먼저 선점을 하고, 저희는 이곳 십삼, 십사. 유로스타를 타면 어, 자기 짐을 잘 봐야 된다고 합니다. 저 짐을 중간에 누가 가지고 내리는 사람들이 있다고 하는데, 근데 아직까지 당했다는 사람을 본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저는 짐 놓는데 일단은 가까이 했고, 그리고 또 일부 한국에서 오시는 분들은 쇠사슬 가져와서 묶으시는 분들도 계시다고 하는데 그 정도까지는 하지 않아도 되는 것 같습니다. 저번에도 그렇고 이번에도 그렇고 어, 네, 좀 안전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굳이 쇠사슬을 묶으면 그건 한국 사람입니다. <laughs> 그래서 굳이 그렇게까지는 하지 않으셔도 되고, 어, 다만 어딜 가나 주의를 할 필요는 있겠죠. 저는 이렇게 짐을 놓고 어, 역에 쓸 때마다 이렇게 한 번씩 와서 제 짐이 잘 있는지 확인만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유로스타는 최소 한 달 전에 끊는 게 요금이 쌉니다. 요 디데이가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유로스타의 가격이 올라가기 때문에 네, 미리미리 유로스타 준비를 하는 게 좌석 선점하는 데도 좋고, 네, 가격도 저렴하다고 합니다.
지금 유로스타가 출발했어요. 런던까지는 약 두 시간 삼십 분 걸리고요. 가는 동안 유로스타는 비교적 조용해요. 파리는 와글와글 떠드는데 유로스타는 조용합니다. 여행 중 꿀팁. 이곳에 보니까 충전구가 있습니다. 유로스타 여행 중 충전하기가 좋을 것 같아요. 네, 유로스타를 타고 한 시간을 달려 이제 파리 끝에 도착하였습니다. 이제 곧 있으면 해저 터널로 들어갈 것 같습니다. 해저 터널에 드디어 들어왔습니다. 네, 두 시간 반의 여행을 마치고 드디어 세인트 판크라스 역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제 뒤로 역이 보이는데요. 이제 내려서 숙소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하는 동안 짐은 저기 제 짐인데요. 네, 아무도 건들지 않았습니다. 이제 사람들이 많으니까 다 내리고 제 짐을 가지고 세인트 판크라스 역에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영국은 파리보다 더 안전하다는 느낌이 있습니다. <laughs> 왜냐, 말이 통하니까. 유로스타 두 시간 반 동안 타고 왔는데 어, 국가 국가를 건너오는데 네 시간, 아니 두 시간 반이면 엄청 빨리 온 것 같습니다. 거기다가 파리보다 영국이 한 시간 더 느리기 때문에 한 시간 번 것 같습니다. 시간상으로는 두 시간 반을 이동했지만 시각, 국가 시간으로는 한 시간 반밖에 안 잡아먹었네요. I want time with you. 와, 멋진 말이죠? 네, 영국에서도 솔티에라는 문구가 보이네요. Way out. 네, 이쪽으로 내려서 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 어느 곳으로 가야 될까요? 자, 택시는 오른쪽, 언더그라운드, 지하철은 좌측에 있다고 하네요. 여기서는 메트로 또는 지하철이라고 써있지 않고 언더그라운드가 지하철이라는 뜻입니다. 자, 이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어, 플랫폼 투입니다. 우리는 타워힐로 가야 되니까 우측. 오, 지하철 왔다. 빨리 가자. 가자. 잠깐만, 이거 엘리자베스인데?
선이 하나, 둘, 세 개 있는 거 보면은 여기 여러 개가 오는 것 같아요. 맞지? 우리 저거 찾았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어? 뒤이어 또 지하철이 하나 들어오네요. 어디? 써있어? 어디에? 아, 서클라인이라고 여기 되어 있네요. 서클라인. 서클라인을 타고 이제 호텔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서클라인 다섯 정거장 정도만 가면 되고요. 금방 도착하니까 얼른 가서 라면에 밥을 먹도록 해야겠습니다. 영국의 지하철은 이와 같이 있습니다. 아, 드디어 타워 일역에 도착했습니다. 마치 고향에 온 것 같아요. 되게 익숙한데 호텔이 바로 여기입니다. 타워 스위트 호텔. 들어가 볼까요? 보여주세요. 이렇게 이제 체크인을 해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Morning. 아, good evening.
Hello. Good evening.
Yes. Can I check? Yes. For check-in.
Yes. Can I please have your I D?
Yeah.
Thank you.
네.
Can I have the passport of the second guest?
아, yeah, my wife went to uh, toilet.
Okay. So maybe in the meantime, if you can please fill out this form.
Yes. 그래서 여권 줄래? 여권 필요하다.
Lovely. Thank you.
Yeah. So can you tell me again? I,
So we just need a deposit of one hundred pounds.
uh, deposit one hundred pound. Yes.
Yes, and this will go back to your card when you check out.
Yes. 음, 예. 네, 체크인 하는데 백 파운드의 보증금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내 카드.
네, 어,
그리고 체크아웃 할 때 바로 돌려준다고 합니다.
Okay, so when the machine lights up, you can insert your card here.
아, for the deposit, is it okay for the cash?
And we don't accept cash, yes, only card, yes.
아, only card. Okay.
And your room will be on the fourth floor. So it's a complimentary upgrade to an executive studio. So you'll have like a bigger room.
아, 요, 룸 업그레이드를 해주셨다고 하네요. Thanks so much.
You're welcome. <laughs> Wi-Fi details are here and all the extension numbers. Our reception is twenty-four hours. If you need anything, you dial zero.
음.
And the breakfast is served on the weekdays from seven until ten thirty, and on the weekends seven to eleven in the restaurant behind you over there.
아, yes.
Do you need help with your luggage?
아, no, it's okay. We can bring.
Okay, the lift is through the double doors behind you.
Yeah.
Enjoy your stay.
Thank you so much.
Thank you. You're welcome.
음.
<laughs>
아, 매우, 매우 상냥하신 분께서 도와주셔서 네, 바로 체크인을 할 수가 있고 네, 룸 업그레이드를 해 주셨다고 합니다. 아, 다행히 룸 업그레이드가 되면 어, 안에 kitchen이 있어가지고 제가 요리도 해 먹을 수 있고 참 좋습니다. 일단 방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사실 호텔 예약을 할 때 일부러 가장 작은 사이즈 방을 했습니다. 룸 업그레이드를 해줄 거를 <laughs> 기대하고요. 마침 또 룸을 업그레이드 해줬다고 해서 네, 좋네요. 와, 아, <laughs> 허니문이라고 얘기를 해놨더니 이렇게 또 준비를 해 주셨네요. 이 오- 블루 오키드 모든 호텔이 다 이렇게 하는지는 모르겠는데 호텔, 호텔 측 서비스가 너무 좋습니다. 어, 이곳은 executive suite room은 아니고 아, 무슨 룸이라고 했는데 까먹었네요. 그래서 superior가 아니라 executive로 저희가 받았습니다. 이렇게 네, 간단한 업무를 볼 수 있는 데스크가 있고요. 무엇보다 superior room과 다른 점은 이곳에 이렇게 kitchen이 있어서 저희가 요리를 해 먹거나 어? 근데 인덕션이 없네요. 나 인덕션 있는 줄 알았는데 대신에 네, 이렇게 전자레인지와 이렇게 포트가 있습니다. superior room에는 이렇게 어, 요리를 할 수 있는 싱크대 공간이 없습니다. 어, 블루 오키드는 오 성급 호텔입니다. 그래서 수건 또는 저희가 필요로 하는 것들을 얘기를 하면은 네, 다 모든 것을 들어줘요. 파리에 있는 동안에는 네, 라면과 그리고 저희가 한국에서 반찬 찌개를 사왔는데 먹지를 못했어요. 오늘 이곳에서 요리를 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식기류가 있어야겠죠. 식기류가 있는지 네, 냉장고 이 정도면 만족하고요. 네, 식기류는 그릇, 접시 이렇게 있습니다. 물을 뜨거운 물을 끓여서 라면 그냥 물 부어 먹으면 될 것 같네. 인덕션이 없으니까 그건 아쉽고, 네, 이거는 무료 쿠키입니다. 와, 이 워커스가 영국에서 엄청 유명한 과자 회사입니다. 네, 영국 호텔에 들어와서 드디어 신라면을 꺼내게 되었습니다. 아, 유럽에서 먹는 첫 신라면, 그 맛이 어떨지 궁금한데요. 어, 이번 유럽 여행에서는 그렇게 외국 음식을 많이 먹지 않아서 엄청 뭐 느끼하거나 그러진 않았어요. 보통 한국인들이 오면 삼 일이 넘어가면 매운 게 땡기고 김치찌개가 땡기고 그런다고 하는데 저는 아직까지는 그런 건 없었습니다. 그래도 오늘 아침 조식을 먹고 여태까지 아무것도 못 먹었기 때문에 지금 배가 고파서 라밥이 엄청 땡기긴 합니다. 아, 이거 먹는데 갑자기 진이 형 생각이 나지?
왜?
<laughs> 형! 형이 생각나요. 진이 형!
왜?
몰라, 그냥 진이 형이 생각나. 나한테 잘해줘서 그런가?
음,
음, Good.
김치 먹어봐.
진영이 텔레파시고 보내고 있나봐.
지금 새벽 시간일 텐데.
지금?
응.
아홉 시간 더 하면은 몇 시야? 일곱 시인데 아홉 시간 더 하면은 거기는 새벽이지.
응.
새벽 네 시 한참 자고 있겠구나. 꿈속에서 지금 내가 나오고 있네. 진영 꿈속에서. 한국에서 사온 볶음김치. 쓱싹 쓱싹 밥도둑도.
오빠 쌀도 먹어봐.
음, 오징어 진미채. 아, 근데 진미채 맛없다 별로. 스파클링 워터를 제공하네요. 역시 오 성급 호텔은 달라도 다른 것 같습니다. 아, 런던 탑과 어? 타워 브릿지를 보면서 라면 먹을 수 있는 사람이 대한민국에 몇 명이나 되겠어요? 안 그래?
김치 너무 맛있다.
죄송합니다. 너무 건방 떨었습니다. 내가 이번에 올 때는 테스코 할인 받는 카드, 멤버십 카드 찾아왔어.
진짜?
음.
뭐 봤는데?
블로그에 누가 자기 거 띄워놨더라고.
아, 진짜?
마음껏 쓰라고. 어.
우와.
역시 아이티 강국 대한민국은 정보력 싸움인 것 같습니다. 자, 파리에서 영국으로, 런던으로 이렇게 넘어왔습니다. 아, 드디어 이제 쉴 수 있겠네요.